먼저 가고. 어, 잠깐, 으악! 아, 잠깐! 아, 아, 미안해, 아바야. 아바야, 미안해.
Oh, my girl.
잠깐 내가 딴 데 봤어. 미안해.
Yeah.
My occupation, too, if you hadn't noticed.
그래, 인정?
Weren't always like that, though, were you?
<clears throat> 얘가 혹시 걘가?
Used to be a quick draw guy. You knew Jim Boy Calloway?
오.
You interested in the old days? You shoveled this shit, I tell you some stories.
어.
Oh, man, you knew him. Just give me something, anything.
You making a book, you should make it about me.
아, 진짜요?
They're just words. This is your last chance, Mister Granger. Give me a quote for the book.
Hey, hey, you don't, you don't hit no man of peace, no government witness.
뭐야, 내가 똥 치워줬는데 이렇게 보답을 한다.
Calloway said you was full of piss, but he didn't tell me the half. Well, seeing as I cleaned up this pigsty, I figure I'm in my rights to wreck it.
You walk away right now.
어, 폭탄이다!
Well, well.
그거 알아? 폭발의 예술은 정말 끝내주거든.
There you go.
자, 어디 한번 똥 파티나 맡아봐라.
No. No. No! You didn't know!
오, 쉣! 아, 뭐야! 아니, 설명 읽고 있는데 저러면 어떡해. 저기요, 설명 보고는 시간을 주셔야죠. 어? 죽이면 안 되는 건가? 어, 괜히 죽였나? 어, 그러게요. 안 죽이는 방법도 있었을 텐데. 아비. 어쩔 수 없네. 자, 찍습니다. 웃어요. 스마일. 네.
Sure, I can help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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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씨. 어쭈. 꼭 이렇게 매를 벌어요.
Please, sir, please stop. Oh, I beg you. Back and I'll show you Broadway.
뭐 이렇게 같이 걸어가야 되는 거야? 근데 너 아까 아프다 그러지 않았냐?
Mayor, uh, quite intolerable blowhard. A little spook wood.
아까 막 팔 움켜쥐고 있지 않았어? 뭐지?
Well, I should give him some credit. Here, after all, more fool me.
너 아프다며? 아프다면서 나도 태워달라며?
Now I'm trumping through the leaves and I'm left with some cowboy.
가는 길에 그냥 너 말동무가 필요했던 거니?
Uh, no offense.
진짜 같이 걸어가도 돼? 가자. 너 진짜 근데 내 뒤에 안 타? 너 아프다며 태워달라며. 뭐지? 그냥 이렇게 같이 걸어가면 되는 거임? 근데 왜 말이 없어 이제? 저기요? 제가 말을 타면서 이곳저곳을 떠돌아 다녀봤는데 진짜 착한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. 좀 반가워서 사람 만나서 반가워가지고 인사하러 가니까 너 이 새끼 뭐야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! 이러더니 아니 저기 진정하라고 친구 이랬더니 또 그제서 또 암튼 그래 날 그렇게 좋게 보지 않더라고. 어, 갑자기 솔깃해지는데? 잠깐만. 내 할 일은 전설의 동물이다. 단서를 찾고 조사해서 이 전설의 동물을 사냥하세요. 전설의 동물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아? 뭐 찾다 보면은 뭐 흔적이 나오는 건가? 아, 진짜 이런 것도 궁금해서 못 참는데. 우와, 흑곰이다! 우와! 어? 저기 뭔가 총이 있는데? 오씨! 와, 씨발, 깜짝이야! 쟤 뭐야? 깜짝 놀래라. 어? 뭐지? 왜 노란색이지? 털.
Here we are.
배설물. 뭔가 솔방울 같은 모양이네.
Looks a way off.
여기서도 더 <laughs> 헌터를 하다니. 설마 너니? 배설했어. 오케이. 지금! 뭐야, 바로 안 죽었네? 머리 노렸는데? 됐다. 오, 아싸! 전설의 사슴! 넌 내 거야! 와, 전설의 동물 처음 개또. 아바야, 내가 뭐 잡았게? 전설의 동물 잡았지요. 우선 이거 품질이 제일 중요하니까 뿔은 장신구 만드는데 쓰입니다. 어허. 그럼 고기만 팔면 될라나?
Okay, my
지금 저 사냥꾼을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우선 도축장을 갑시다.
girl.
네.
Okay, let's take a look at it.
아니요, 그거 말고요. 오, 십오 달러네? 가죽은 제가 쓰고 사체만.
Boy, the things I can make with this.
이게 되겠지. 그렇네, 이제 그거 할 수 있네. 열심히 잘 달렸어. 고생했어. 미안해. 인간이 미안해. 욕심 많아서 미안해.
Oh, oh, you there! Please help me!
이거 보면은 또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빨리 가서 팔아야겠다.
I'm unarmed.
와, 씨. 깐지난다.
I just want to talk about Boy Calloway.
Sure. Here's your message.
뭔데? 아씨. 아이고? 아, 아, 미안해. 팔, 팔 한 줄 알았는데 심장을 혹시 노렸니 내가? 아, 미, 미안. 미안해. 진짜 이럴 생각 없었거든.
This is a no good bastard. Make him pay. You're done.
갑자기? 어? 어?
Braver men have died here, you idiot!
아! 갑자기? 갑자기? 갑자기?
Get him, boys!
우와! 치사하게 이 대 일로, 이 대, 이 대 일로 때리네. 이 대 일로 때리네, 씨.
You barely touched me.
야! 아우, 씨. 안 돼! 아, 저런 것들 깜빵 보내야 되는데. 나만 존나게 억울하게 죽었어! 씨발, 돈 뺏겼네, 씨. 두고 봐. 다음에 보면은 그냥 보이자마자 바로 대가리에 뚫어버릴 줄 알아. 아, 진짜 돈 날린 거 진짜 승질나네. 뭘 봐!
Morning, mister.
돈 뺏긴 사람 처음 봐?
No meal is complete. Got meat.
아바야, 왜 그래? 아바야! 아바야! 거기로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와야지!
Come on, ladies.
그렇지. 아니, 얘가 왜 이럴까?
Your man's face.
주인 닮았다니. 난 저렇게 바보 같진 않다고.
Come on.
가자. 아, 나는 열심히 파밍 좀 하다 갈게. 뒤지기.
회복 좀 하고. 뭐야? 어씨, 뭐야? 이씨, 이씨, 이씨. 뭔데? 왜 신고야? 수배가 끝나면 가도 되겠지? 는, 근데 또, 오씨. 오, 오, 미안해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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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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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, 진짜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따라오진 않지? 어, 다행이다.
Up.
어? 빨간 표시가 뜨는데? 어? 혹시 너 따라오니? 오, 온다! 온다!
Giddy up.
좀 멀리 빠져있을까? 와, 진짜 왔네. <laughs>
Hold now.
You're gonna die!
갑자기 도망가.
What now?
어이구. 진짜 미안해. 그럴 생각은 없었어. 진짜 미안해.
Come on, girl. Yeah.
비비 미안.
Or more, and I cannot get it right. It's me. You know it's me from the bad handwriting.
Locals.
Yours, Mary Linton.
아, 무슨 심정인지는 알기는 하는데 아닌가? 얘 원래 결혼 안 했던 앤가? 다른 사람이랑, 그러니까 연애를 했었다가 이 여자가 갑자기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면서 헤어지자고 신청을 한 건가? 우리는 한때 진실로 사랑했네.
Yes?
오!
Well, I'm sorry I didn't mean to disturb you, ma'am.
오, 존나 무서워. <laughs>
Is, um, is Missus Linton in?
I'll go see.
와, 씨, 개 무서워. 열자마자 총 겨누고 있는 거 봐.
A caller for you. Hello, Arthur.
안녕?
Mary?
I heard you and your friends was around. I
Okay.
아하.
Where's what's his name?
died.
Well, I'm sorry to hear that.
어우.
Yeah, me too. My family. I need your help.
You mean the family that always looked down on me? You want me to help them?
It's my little brother, Jamie.
별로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?
I always liked Jamie, at least compared to the rest of them.
He's broken Daddy's heart.
Daddy has a heart.
Don't make me beg you, Arthur.
My money, my life, me.
어,
I wasn't good enough.
I'm sorry.
아서 좀 씻겨줄걸.
We need your help real bad. Little Jamie's joined the Chelonians, that strange religious order.
미, 미안해.
Good for him.
씻겨줄걸.
They're quite mad, Arthur. They'll kill him. I understand if you don't want to help me, but...
근데 이런 식으로 찾으려고 편집을 했던 거면은 좀
But I think of you often.
Long time ago now.
이기적이네.
I'm begging you, please, Arthur.
남자잖아. 알아서 잘 하겠지 뭐.
Will you help me?
아, 마음 같아서는 별로 도와주고 싶지는 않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와, 자동으로 도와주기 알로 가는 거 뭐야?
Please, Arthur. I know it's a lot to ask.
그래, 도와줄게.
So I'll take that as a yes.
Where is he?
Somewhere out near Carmody Dell, Arthur. If you find him, bring him to me at the
뭐야? 응? 응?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멋대로 말이 끝났지? 뭐, 뭐, 뭐지?
No less than the recent rediscovery of theology.
뭐야, 사이비야?
Well, <laughs> his sister just wants to speak with him.
Arthur, I've chosen a path. I'm... I'm not...
왜?
I'm not coming with you, Arthur!
Just come and speak with Mary. Then make up your mind.
Leave me alone, Arthur! I didn't ask for your help!
아, 잠깐만. 잠깐만. 아씨. 야! 가죽! 아니, 가죽 떨구는 게 어딨어. 아, 진짜 개빡치네, 씨. 아니, 가죽!
Leave me alone, Arthur!
아, 내 가죽. 저 새끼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감히 내 삼성짜리 가죽을, 어? 뭘 잃어버리게 만들어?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! 아씨. 뭔데? 하, 재시작하자. 개빡친다. 그렇네, 다행이네. 아, 아, 스트레스.
Know a damn thing about paradise. Now let me take you home.
You're a sad man, Arthur. You're a real sad man.
Sure, but come home.
또 이러네.
No, not a chance!
아, 나 진짜.
Leave me alone, Arthur! I didn't ask for your help! Stop that, you lunatic!
아, 나 진짜 개킹받네. 너 때문에 지금 엘크 가죽을 잃어버리고 있잖아.
아, 씨발. 아! 그냥 아까 전에 있던 걸로 그냥 할걸. 임무 취소. 어, 다행이다. 우선은 맘 편하게 이거를 갖다 놓고 오자. 그게 편하겠다. 아씨, 그 친구를 어떻게 하면 잡을 수가 있지? 우선 기부하고.
Thank you, Arthur.
Good evening, Arthur.